오늘도 어제에 이어 일봉에서 타점 잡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종목은 선익시스템입니다. 똘똘이 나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똘똘이입니다. 오늘은 선익시스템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익시스템은 1990년 설립된 기업으로 소형 OLED 증착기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증착 장비란 전류를 받아 빛을 발광하는 화소물질을 증착하는 장비를 말합니다. 동사는 소형 OLED 증착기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으며 마이크로 OLED 증착기 양산 장비를 생산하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경쟁사로는 일본의 캐논, 터키와 국내 기업 야스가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일본제 캐논 도키를 쓰는데 반면 LG 디스플레이는 선익 장비를 쓰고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와 8세대급 OLED 라인을 구축하고 있으며 연간 생산량 약 2천만 대 생산 수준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한 선익 시스템은 XR 관련주로도 분류되어집니다. 마이크로 OLED 패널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AR과 VR 기기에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통 마이크로 OLED에 있어서 만큼은 우리나라 기업 중 최강자로 뽑히고 있습니다. 최근 메타텍 XR 기기를 출시한 바 있으며 곧 삼성 XR 기기 출시 시점에 맞추어 동사의 주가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또한 올해 실적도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시아커지사가 애플의 확장현실 XR 기기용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 공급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증착 장비가 필수적입니다. 올 2분기부터 선익시스템은 시아커지사로 마이크로 OLED 증착 장비 납품 예정입니다. 연구용 장비도 납품 예정입니다. 증착 장비는 상당히 고가 제품이라 수주가 터진다면 매출이 엄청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매출액이 전년 대비 75%가 증가했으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올해도 매출 및 영업이익이 15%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투자 자문을 원하신다면 네 맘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야 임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아, 죄송합니다. 시스템에 오류가 생겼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원인을 발견했습니다. 주인님이 술 먹고 나오는 말 버릇이 학습된 알고리즘이 생성된 것 같습니다. 당장 지워버리겠습니다.
아유, 저 애물단지. 가서 땡칠이 밥이나 주고 와.
알겠습니다. 그런데 애물단지란 말은 저를 사랑하신단 말인가요? 애물단지의 애가 애정 뭐 그런 뜻인가요?
그래, 애정 맞다. 이 애물단지야.
저도 주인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최애 애물단지, 우리 주인님. 사랑해요. I love you. 워, 아이니. 이리 리베 디.
알았어. 알았으니 애교 그만 떨고 빨리 땡칠이 밥 주고 와. 땡칠이 밥 안 준다고 시무룩해 있는 거 안 보이냐?
Yes, sir.
시끄러운 놈 보내버렸습니다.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야기한 대칭이론으로 차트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선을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주가는 대개 이 선을 중심으로 크게 파동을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상장 이후 이 선 아래쪽에서 파동을 그리던 주가가 이 선을 돌파하고 파동을 그리며 올라갑니다. 고점에서 극심한 파동을 그린 후에 쌍봉을 형성한 후 줄줄 밑으로 흐릅니다. 중간에 반등이 나올 것 같다가 다시 밑으로 흐릅니다. 바닥권까지 내려왔다가 V자 반등을 시작합니다. 올라갈 때도 파동을 그리며 올라갑니다. 다시 고점에서 하락을 시작합니다. 반등을 하며 올라가다가 다시 하락을 했네요. 오늘 차트 분석은 작은 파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렇게 큰 그림을 놓고 이 차트상에서 좋은 타점이 될 만한 지점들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런 자리들입니다. 정리하자면 하락 추세 끝에 나오는 반등의 자리들입니다. 이런 자리들을 어떻게 찾아내느냐가 관건입니다. 어떻게 저런 타점을 잡아낼 수 있을까요? 하락 추세 끝에 반등의 자리. 바로 반디 골파기 공중부양 기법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반디들과 공중부양선을 지워버렸습니다. 이 상태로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되겠네요. 제 첫 번째 기법, 즉 최초 상승 바닥잡기 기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차트 앞부분에서도 타점이 나옵니다. 하지만 앞부분은 상장 초기라 거래량 볼밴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에 최저 거래량 기법으로 타점을 잡으면 됩니다. 이제 반디들과 공중부양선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확실하게 한 타임 빠르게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큰 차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좀 정신이 없네요. 제가 또 중간 부분만 확대해 보겠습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런 자리들이 되겠네요. 앞에 타점은 공중부양이 나오지 않았지만 반디떼거지하고 골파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검은 선을 밑에서 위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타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중부양선을 이용하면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는 지점을 찾아 정확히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 차트에서는 N자형 파동이 여러 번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N자형 파동이. 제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N자형 파동입니다. 보이시나요? 영문자 N자가 또 나옵니다. 제가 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분명 N자형 파동입니다. 급등했다가 주가가 줄줄 밑으로 빠진 후에 다시 급등하는 패턴입니다. 이런 N자형 파동을 애용하는 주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개미가 따라붙지 못하게 기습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후 시간 조정과 동시에 가격 조정으로 개미들을 지치게 한 후 저점에서 다시 기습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수법을 씁니다. 이후 N자형 파동이 또 나옵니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렇게 지나간 차트를 보면서 주포의 성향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놈들 머리 꼭대기에서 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차트 분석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일단 공중부양기법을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 동시에 제가 차트 분석하는 것을 꼼꼼히 공부하시면서 매매일지에 기록해 두시길 바랍니다. 1년 정도만 공부하면 차트가 눈에 확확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차트 분석이 숙달되게 되면 새로운 차트에서 주포의 패턴을 읽어내고 타점을 더 정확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중요한 구간이 나옵니다. 최저 가격으로 12,000원이었던 주가가 43,000원까지 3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상장가는 24,000원입니다. 상장가를 적정 주가로 보면 상장가에서 2배 가까이 상승한 가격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 초보자들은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제주 반도체나 HLB그룹주 같은 초대형 모멘텀이 있는 종목은 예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주식들은 적정 주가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상장된 시점을 기준으로 삼으면 됩니다. 그 적정 주가를 기준으로 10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매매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삼는 것이 안전한 투자 방식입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바닥권에서 첫 상승할 때 타점을 잡는 것입니다. 초보자들은 무조건 이런 바닥자리만 찾아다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원래 최저점 타점 잡기를 3개월 강의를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어제도 이야기했듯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한 달이 지나갔으니까 앞으로 남은 2개월 동안은 무조건 최저점 타점 잡기만 수련을 할 것입니다. 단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을 잡아야 합니다. 설령 모멘텀이 약하다 하더라도 일단은 최저점만 찾아다녀야 합니다. 이게 숙달되고 나서 등락이 심한 종목들 타점 잡기로 넘어가야 합니다. 초보자들은 마음이 급해 급등하는 종목에 눈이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사실 과거 주린이 시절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고가놀이를 하는 종목들은 고수들의 영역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철저하게 바닥 잡는 것을 몸에 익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린이 분들은 뉴스 분석, 모멘텀 분석, 종목 분석에 서툴러 꼭 고점에서 물리기 때문입니다. 사실 차트 분석보다 종목 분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상승 여력이 충분한 종목을 저점에서 잡는 것, 이게 주식 투자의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그럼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선익시스템이란 종목이 지금 시점에서 고평가 구간일까요? 저평가 구간일까요? 지금 주가가 형성된 지점이 상장가보다 약간 높은 상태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해서 고평가 구간이란 뜻입니다. 하지만 아까 똘똘이가 이 종목 분석을 한 것에 따르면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것을 감안하면 지금 지점이 저평가 구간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차트만 보지 말고 제가 종목 공부하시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종목에 관심이 있고 투자를 고려한다면 인플루언서나 전문 분석가들이 분석한 자료를 싹 다 찾아봐야 합니다. 그냥 감으로 매매하는 것은 절대 위험합니다.
저는 어느 한 종목에 진입할 때 10가지 조건을 다 따집니다. 제가 5가지 조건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시황, 재료, 차트, 수급, 재무, 시제, 차수제. 너무 복잡해지면 안 되니까 나머지 5가지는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조건만 꼼꼼하게 따진다면 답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딱 1년만 공부하시고 실천하시면 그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길을 찾아가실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원칙을 세울 줄 알게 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적정가에서 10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매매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이지요. 혹은 나는 적정가에서 무조건 밑에 있는 종목만 잡는다. 혹은 나는 최저점 바닥 구간에서만 진입 타점을 잡는다. 이렇게 자기만의 원칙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이 차트에서 최근의 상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저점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을 시작해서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 구간입니다. 제가 최근 부분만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되겠네요. 큰 그림에서 보셨듯이 박스권이 아니라면 대개 저점에서 상승하는 종목은 파동을 그리며 고점까지 쭉 상승세를 이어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성격이 느긋하신 분들은 단기 대응하지 말고 쭉 끌고 가셔도 됩니다. 이 공중부양선은 바닥을 잡는데도 유용하지만 최고점을 찾는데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가만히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는 추세일 때는 캔들이 공중부양선과 이격이 크게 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붙어갑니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그냥 한번 웃고 가자고 영상을 삽입해 보았습니다. 다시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승할 때 검은 선과 캔들이 이격이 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위아래를 왔다 갔다 한다면 단기 대응하지 말고 쭉 끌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하늘색 엠벨선이 무너지지 않았기에 고점까지 그냥 끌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스파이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대응을 너무 자주 하다 보면 큰 그림을 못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저점에서 타점을 잡았을 경우 장대 양봉이 나와 검은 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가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쭉 끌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최고점에서 캔들들이 횡보를 합니다. 가만히 보시면 공중부양선이 캔들들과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붕 떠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더 치고 가려면 장대 양봉 하나가 저 검은 선을 일시에 뚫어야 합니다. 상승 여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 캔들들에서 느껴집니다. 그러므로 이 지점이 매도 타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하락세가 이어집니다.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일시적인 반등이 나옵니다. 제가 둘째와 큰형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하락세에서는 둘째와 큰형이 필요합니다. 일단 제가 선 두 개를 그어보겠습니다. 두 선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최저 거래량 뒤에 양봉입니다. 반등 신호입니다. 최저 거래량 기법을 이용하면 일시적인 반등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다시 선들을 지워보겠습니다. 과연 실전에서 계속 음봉이 뜨는데 과감하게 매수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단주 매매로 과감하게 진입하는 담력을 길러야 합니다. 장대 양봉 이후 한 번 더 치고 갈 것 같던 주가가 다시 줄줄 흘러버립니다. 이런 큰형까지 무너졌네요. 삼촌을 데려와 보겠습니다. 삼촌은 121선입니다. 삼촌까지는 무너지지 않았네요. 하지만 하락 추세에서는 섣불리 예측하면 안 됩니다. 삼촌이 무너지고 아버지, 즉 241선을 데리고 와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락 추세에서 반등이 나오려면 반드시 반등 신호가 나와야 합니다. 공중부양 골파기가 나오거나 최저 거래량 뒤에 양봉이 나와야 합니다. 혹은 가격 캔들에 도지 캔들이 나와야 합니다.
고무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거래량은 줄었는데 가격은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가격 캔들의 음봉이 떴지만 음봉 종가가 전날 종가보다 미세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반등을 할지 못할지는 월요일 상황을 봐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뭐 또 개인적으로 할 일이 생겼네요. 아, 모비스란 종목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중입자 가속기에 대해 방송에서 나오네요. 이 기술을 이용해 획기적인 암치료 방법을 연구하고 있는데 이것이 방송에 나오는 것을 보면 임상실험에서 꽤 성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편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